사도행전 삼 장입니다. 일 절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간 사람들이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나 성전 문에 두는 자라. 이 절까지 읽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너무 신기한 것은 그때 사람들이 앉은뱅이를 끌 데리고 성전 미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왜요? 베드로가 왔으니까 이제 하나님 일을 하셔야죠. 그래서 우리 그 앉은뱅이 자체가 우리 볼 때 문제거리고 우리가 피하고 싶고 안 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그 앉은뱅이가 걷고 뛰어다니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계기가 되는 거죠. 요한복음 구 장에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이 있었는데 제자들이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 사람이 소경으로 태어났는데 그 부모 죄입니까? 그 사람의 죄입니까? 물었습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 부모나 그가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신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 삶 속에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들은 어떤 어려움이나 문제나 뭐 정말 난감한 일을 부딪히는 것 같아도 그때마다 하나님 일할 준비를 다 준비해 놓고 계셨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군에 제대하고 고향에 아버지와 같이 얼마 동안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그때 칠십이 이제 넘으신 분인데, 아, 죄송합니다. 육십이 넘으신 분인데, 그 괭이질이나 삽질하는 데 굉장히 익숙해 있습니다. 저는 파란 젊은 이제 스물두 살인데 제가 괭이질을 하면은 괭이 자루가 부러져 땅은 안 파이는 겁니다. 종일 일을 하고 저에게 집에 돌아와서 낮엔 일하고 저녁에 복음 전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딱 이제 씻고 저녁을 먹고 나면 잠이 쏟아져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낮에 일하고 밤에 전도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게 됐어요. 그래서 내가 안 되겠다. 집을 나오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압곡동에 있으면서 김천에 가서 집을 얻어 복음을 전하려고 했습니다.
그냥 막막하기 짝이 없고 문제뿐이었는데 하나님 놀라운 방법으로 집을 허락해 주시고 복음을 전해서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제게 앞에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난 주님을 바라봤고 주님은 한 번도 외면하지 않아 저를 도우시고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 어려움, 어려움은 주님 내 속에 역사하는 계기가 됐고, 그런 역사 한 번, 두 번 경험해 보면서 믿음 없는 제가 주를 믿는 믿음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이번에 코트디부아에 가서 그 나라 정부와 같이 일했던 일들, 그리고 케냐, 가나 이런 일들이 옛날엔 어려움이었는데 전부 다 하나님의 역사로 다 변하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베드로와 성전, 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 때에 나면서 앉은뱅이 된 사람을 사람들이 메고 오니 성전에 들어간 사람 구걸하기 위해 날마다 미문의 성전 문에 두는 자라. 이제 베드로가 도착하고 그 앉은뱅이 도착하면서 베드로의 구걸을 시작했는데, 베드로 마음에 어떤 마음에 주님이 앉은뱅이를 고치는 그런 마음을 주신 거예요. 내가 어떻게 고치지 안 되는데. 베드로는 그랬어요. 나 믿음 없는데. 근데 베드로 마음에 하나님 어떤 마음을 주셨냐면은, 나는 못하면 예수님 내 안에 계셔. 이 말씀 생각할 때마다 내가 꼭 기억나는 게 요한복음 오 장에 삼십팔 년 된 병자 이야기인데, 그는 어려서부터 나면서부터 불구자 걷지를 못했는데, 그러니까 그를 발버둥치도 안 됐습니다. 삼십팔 년 동안 살았습니다. 이제 나는 못 걸어. 거기 딱 박힌 사람인데 예수님이 그에게 말씀하시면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 이야기 들을 때 삼십팔 년 된 병자는 나 못 걷는데, 그동안 걷고 싶어서 안 됐는데, 얼마 노력해도 못했는데, 자기 생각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말씀은 내 생각과 달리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걸어간다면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그냥 뭐 병실에 누워있는 게 낫지. 근데 베드로 마음 안에 나는 못 걷는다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베드로 마음 안에 예수님의 마음이 그 안에 전달되었습니다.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아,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나 못 걷는데 날 보고 걸어가라고 하시네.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지. 저분이 걸어가라면 걸어갈 수가 있겠구나. 지금까지 내 방법으로 안 됐는데 이제 내 방법과 다른 하나님의 방법이 그 삼십팔 년 된 병자 속에 역사했듯이 이 베드로 마음에도 하나님이 일을 하고 계셨습니다. 베드로 이 병자를 볼 때 주님이 나 안에, 내 안에 계시는데 일하시겠지. 이 주님은 이 병자를 고칠 수 있는데 고쳐질 수 있을까? 그런 갈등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결국 베드로는 주의 말씀을 따라서 뭐라 그럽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건 네게 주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으라. 제가 이렇게 주님 안에 살며 크고 작은 많은 어려운 문제를 많이 겪었는데 그 어려운 문제는 언제든지 간에 하나님 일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냈습니다. 내가 볼 때 문제지 하나님이 일하면 아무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기 우리가 서 있어 어떤 일을 다쳤을 때 이게 내 문제냐 하나님의 문제냐. 하나님 내게 이걸 당케 하셨어. 하나님 내 속에 일하기를 원하셔. 그런 마음이 든다면, 그런 믿음을 갖는다면 여러분 누구에게든지 간에 하나님은 살아서 일을 하십니다. 만약에 내가 그런 안 되면 어떡하지? 그런 염려 속에 빠지도록 사탄은 만드는데 주를 의지하고 믿는데 안 될 리가 있겠습니까? 주님이 하시는데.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건 네게 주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으라. 베드로는 안 되지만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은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어. 예수님은 걷게 할 수가 있어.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놀랍게도 삼십팔 년 된 병이 일어나 뛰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어찔 줄 몰라 했습니다. 제게 일어났던 그 귀한 하나님의 역사는 전부 평온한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꼭 그 앞에 문제가 있고 어렵대. 아, 이거 그냥 안 되겠구나. 내 방법으로 안 되겠구나. 주님이라 해야 되지. 그 믿음이 있어 내가 주를 믿은 게 주를 믿을 수밖에 없고 주를 믿는 믿음을 발을 내디딜 때 참 여러분 놀랍게도 하나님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걸 봤습니다. 제 아내가 제 아들을 낳을 때 돈 한 푼도 없었습니다.
병원을 가지 못하고 진통을 하고 있는데 내 마음에 교회 형제나 자매들에게 전화하면 금방 그들이 도와줄 것 같은 마음이 들었어요. 저는 그렇게 할 수 없었던 것이 내가 하나님 믿고 하나님 의지하는데 하나님만 바라고 기다렸습니다. 밤 열 시부터 진통이 시작됐는데 새벽 일곱 시 가까이 됐을 때 며칠 전에 구원받은 분이 자매님 한 분 있었는데 그날 이른 아침에 일곱 시쯤 됐는데 무슨 일 왔는지 우리 집을 찾아 물어서 찾아왔어요. 그 사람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딱 들어갔는데 제 아내 진통하고 있으니까 그 자매님 말했어요. 사모님, 저 부산 일신병원 산부인과에서 근무했습니다. 저 조산원 자격증 있습니다. 기다리십시오. 막 집으로 뛰어가더니 잠시 큰 가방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그 자매님 돌아온 난 뒤에 바로 출산을 했어요. 하나님 이렇게 준비를 하셨구나. 전 제 생애 속에 어려울 때마다 왜 내가 당하니까 어렵지 예수님이 당해도 어려우냐, 그거 아니잖아요. 그 내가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그 문제 내가 지고 있어서 그렇지, 사랑하는 예수님이 그 문제를 맡으신다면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거예요. 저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예수님 의지하고 하는 일이 굉장히 서툴렀습니다. 그래 이런저런 방법 한 번, 두 번 겪으면서 아, 이건 정말 예수님이 하셨어. 그 자매님 우리 집에 와서 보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막 뛰어가더니 쌀 사고 미역 사고 소고기 사가지고 와서 늦게 해서 우리 같이 같이 너무 행복하게 밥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난 내 지혜, 내 방법, 내 수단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내 방법 말고 하나님의 방법이, 하나님의 길이 내 방법으로 대신해서 일을 이끌어주는 걸 경험했습니다. 한 번, 두 번 경험하다 보니까 하나님 믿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는 어제나 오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고 하신 말씀대로 어려운 건 사실은 문제가 있는 사실이지만은 예수님이 계시 그 모든 걸 아름답게 처리해 얼마나 감사한지 말로 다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번 코트디부아에 가서 집회하고 케냐, 가나, 토고 다녀왔는데 많은 도시 많은 목회자들이 우리 신학교에 지원하겠다고 약속하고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그분들 우리 신학교 나와서 귀한 복음의 일꾼 될 거 생각하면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 안에 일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 우리 자신 보면 근심이 더 염려되지만 주님 바라보면 두려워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 우리 연약한 걸 아시고 부족한 걸 아시고 다 준비하고 계시니까요. 베드로와 요한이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는 나에겐 나사렛 예수께서 계셔. 그 예수님 우리 안에 일하시면 능치 못한 일이 없어. 그래서 그 나면서 앉은뱅이 된 사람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어라. 얼마나 놀랍습니까? 분명히 말한 건 베드로인데 베드로의 말에 따라 주님이 역사하시는 건 너무 놀랍죠. 바로 이런 것이 주의 은혜입니다. 우리 자손, 우리 자신 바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이렇게 예수님과 동행하는 동안에 이런 문제 생겨 저런 문제 생겨 또 생기고 또 생기는데 그때마다 예수님을 해결해 가면서 우리 믿음이 자라지고 하는 영광된 삶으로 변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 우리 속의 역사를 기뻐하셔서 우리 인간 힘으로 안 되는 일들을 당케 하십니다. 왜? 우리 인간 힘으로 되면 인간 방법으로 했을 텐데 인간 힘으로 안 되니까 예수를 의지해야 하고 의지할 때 역사하시니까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저희들 교회 안에 많은 주님 역사를 하셨는데 원래도 이 정말 주를 믿는 믿음으로 베드로가 자기 자신 바라보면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자기 안에 예수님이 계신 걸 깨닫고 그 예수님으로 일했을 때 무슨 일든 능치 않게 일할 수가 있었습니다. 부족함이 없이 일할 수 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예수님을 의지해서 우리 생각 버리고 믿음으로 발 한 발자국 한번 내딛는다면 더 없는 크고 복된 삶이 될 줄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